가자. 인베 올 수 있으니까 인베 방어는 해줘야겠지. 귀찮은데.
뭐지, 블라디랑 나랑 왜 무지개가 뜨지?
아이콘, 아이콘, 아이콘.
아. 형, no leash래.
소환사의 협곡에
안 지워도 돼.
그래도 인베 방 뭔 시라고.
뭔 소리야?
환영합니다.
버려 그럼.
아, 할 필요가 없어.
마인드 노리시라고.
나 처음에 Q 찍어야 돼.
아니, 근데 신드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해줄게. 해줄게.
형 처음에 뭐 찍었어?
자?
나 이
E가 뭐지?
끄는 거.
그치. 그럼 내가 나도 E 찍을게.
그래? 와야 좋지.
니 알아서 찍어. 그건 알아서 해야 된다. 한번 콤보하고 계속 싸우는 거 아니다. 난 계속 싸우면 진다.
이건 아닌데.
찍고 난 도망치고 찍고 도망치고 이러는 소리지?
이건디.
콤보하고 도망가야지.
그러니까 EW 하고 난 튀고.
Q는 안 써?
아, Q, 아, 그러니까 2레벨 때 얘기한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Q가 긴 한데 EW
상대 원딜 신드라야?
그럴지도 몰라.
에이, 내가 향로블라디 보여줄게. 향로블라디.
이 새끼 이거 든 거 보니까 그거 같은데.
저 새끼 죽을 것 같네. 향 맞아. 향로 거니 제사상에 올리는 향이냐?
아니, 형, 향로블라디 몰라?
몰라.
아니 해. 할 거면.
와, 이걸 모르다니.
피 회복량 때문에 가는 거잖아. 뭘 몰라.
그렇지. 아, 좀 배우신 분이네.
어. 네.
저분 최소 롤 5년 하셨습니다.
내가 향로 트런들 갔다가 간 다음에 와 이렇게 쓰레기가 어딨지 이러면서 버렸는데.
아니, 향로 트렌드는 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견제야 견제.
아, 형이랑 하면 떨려서 못하겠어. <laughs>
왜 떨려? 내가 뭐 니 잡아먹냐?
그니까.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냠냠.
그건
왜 저래?
이 자식 핵이예술가인가 덤벼라. <laughs> 어, 미안. 자동 공격이었어.
아 씨발 미친.
뭐야, 선이랩이네. 개 씹극혐.
존나 못 먹네.
좋았어, 보호막 생겼다.
아, 더블 찍었다, 씨.
아 나 미니언 더럽게 못 먹네 진짜. 에로 미니언을 저 못 먹겠어.
아, 씨, 밀려.
아싸 개꿀. 분명히 스킬을 맞았는데 스킬을 안 맞는 것 같은 피. 아름다워요.
나도 보호막이 나 살려줬어.
다음에 잡으면 잡을 수 있다. 탈진 걸어놔.
오케이.
지금 안된다. 빼!
어, 호이자!
빠져! 슬로우다 개새끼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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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형!
아니야 버려 버려.
아, 살았다.
아, 뭐야, 왜 또 더블 찍.
괜찮아, 나 점멸 한 번 더 쓸 수 있어.
레전드네.
마법공학 점멸.
마법공학 전멸이요?
응, 이거 눌렀는데?
잡았다.
왜 집 안 가지? 실각인데.
아, 씨발.
아, 쉣. 빼 빼 빼. 힐하고 전멸 뺐으면 됐어.
우와.
난 피읍이 없어요. <laughs>
나도 피가 없어.
블라디를 하세요.
그 형은 피가 그렇게 잘 차는 거야, 왜?
패시브.
그게 피읍이지, 씨.
피업 아니지. 피 회복이지.
좋았어. 나 이제 콤보 될 수 있어.
그렇구나. 축하해.
아니, 저 왜 이렇게 깝치는 거지? 대체 뭔 생각이지? 나 같은 애는 밥이다, 이건가?
정글 간 거 아니야? 정글이 왔다 가자 이거 아닐까? <laughs>
에이, 설마. 나 W도 있는데.
존나 친하게. 형 꿀 준비한다, 쟤는.
이거 와봐. 마이야, 마이야, 이거 다이브 하자. 싹 가능인데. 야, 진짜 안 가?
잡았다.
야, 진짜 안 가? 어, 진짜 안 가네?
어우, 극혐.
아우! 고맙다, 보호막이요.
대체 뭐 하는 애지?
몰라. 룬 잘못 든 거 아니야? 아 씨발 감전이네 이러면서.
싸워봐. 내가 테리슨.
어? 못해.
뭐, 안 돼.
딜 안 나와.
아니, 싹 가능.
뭔 싹가능이야. 내가 안 된다는데.
내가 누구야, 내가. 야, 또 블라디 아니야, 블라디.
난
블라디 궁 쓸 거
어,
갈리오야.
알아.
형님들 죄송합니다.
아, 저게 안 들어가네, 씨.
아.
아, 씨.
어.
오멘! 버려, 버려, 버려. 아예 안 버려도 되겠다. 나 탄다. 오메, 저거 들어가기 무섭네, 아주.
아. 내가 점화였으면 잡았을 거지만 점화보다는 이거지.
아니, 레전드. 아, 레전드네, 신레전드.
텔 탄다는 블라디 어디가?
어?
사라짐.
뭐가?
텔 탄다는 블라디 어디가?
그니까.
저기, 원산.
아 그래. 무대 갔구나.
아,
아! 싸! 아니, 라인이 안 당겨지는데 내가 어떻게 가?
구형 와서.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안 당겨줬잖아. 계속 이 상태야. 거의 유지 중이야 지금 이거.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자신이 넘쳐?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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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형 왔다, 왔다.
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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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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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잡을 수 있냐?
힘능이지.
싹 가능, 싹 가능! 싹 가능, 싹 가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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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예예. 뭐해 벌. 나이스 나이스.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12드.
아, 근데 내가 키 먹은 게 조금 아쉬운데.
아니 상관없어.
우와!
이 원딜은 알았어.
아, 나 집 가야 돼, 나 집 가야 돼. 건드리게 하지 마!
내가 막잖아.
형, 나 집 갔다 와도 될까?
그래 넣고 하고 나도 갈 거야.
아, 그래.
아, 존내 아프네, 진짜.
나 근데 아까 실수해가지고 좀 놀랬네.
제일 실수 많이 한 건 제가 아닐까. 저 바이. 바이 왜 옴?
아, 그러니까 저걸 왜 들어왔는지 이해가 안 되네.
그니까 어? 그래서 뭐지? <laughs>
그 뭐였지? 아씨, 아이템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자크, 지크?
아, 지크 말고 다른 거.
지사? 김행?
아니, 김행 아닌데? 아, 그 이상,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laughs> 아니, 아니 왜
어, 사라졌어, 갑자기.
빨리 와, 씨.
<laughs> 정당한 영광. 정당한 영광.
정당한 영광이.
응, 이거 가라는데?
그러던가요.
누가? 어떤 분이?
OPGG 분이.
아, 그분은 또 똑똑하시지. 그분은 믿어야지 또.
<laughs>
그 다음에 솔라리.
그분도 그 샹로블라지 좋아하시더라고.
그 다음에 솔라리, 그 다음에, 뭐지, 저거?
그래.
이상한 벨같이 생긴 거 있잖아.
벨트?
아, 벨트 말고 벨. 아, 예언.
예언자의 구슬?
아, 린도 모시기.
예언자의 구슬이요?
아, 주문 매듭 구슬이구나.
예언자의 구슬이요? 뭐죠 그건?
아니야.
수정구인가요?
형, 저기 안에 있다.
응, 알아. 잡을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는데 잡았네.
여기 혹시 모르니까 일단 여기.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왔어.
너 멀었어 니가. 내가 근처에 있어야지 뭐 들어가라고 할 텐데.
응.
아, 제발. 아, 빨개졌어.
형 6레벨 찍었네. 나도 이제 슬슬 6레벨 다 찍어. 근데 내가 6레벨 찍었어. <laughs>
로밍 다니는 거지. 너 로밍 캐니까. 빼, 빼, 빼. 아, 저 되게 예쁘다 스킨.
별소자? 응, 귀엽다.
그래, 저게 스킨이지. 아, 저게 안 나네.
형, 레네토이 스킨 봤어?
김치.
얼마나 귀여워.
뭐?
레네토이 스킨 봤어?
아, 별로.
에?
아,
아, 지금, 아, Q 안 시켰어, 씨.
이것이 바로 견제다, 이 자식들아.
아, 이 만화 좀 빼면.
잡았다. 들어가. 바로 써. 그렇지, 그렇지. 뭐야 이거. 가, 가, 뭐해.
가고 있어! 너무 멀어!
그런 너 멀어. 아니야, 안 멀어. 그래, 그래, 그래. 계속 때려. 나이스.
와! 어, 죽어!
너의 그 죽음.
되지 않았.
아이.
네가 킬 먹었으니까.
<laughs> 저거 뗐는데?
아, 있도록 하지.
미안해. 킬 먹을 생각은 없었어.
아, 상관없어. 스웨인은 스킬 먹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잘 알아서 잘 크는,
응.
스스로 학습하는 애라서.
거의 재능팬, 아이.
응?
근데 상대 바이가 소식이 없다. 어째?
나왔나 보지.
그런가, 진짜?
우리 팀 야스오는 졌다.
그니까.
에이, 설마.
졌어, 봐봐.
에이, 저 쓰레기 같은 놈.
우리 역시 아군 야필패는 쓰레기였다.
악마와 용은 금기다.
아, 뭐야. 분명, 뭐야, CS는 좀 많이 차이 나는데?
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라면 더더욱.
역시 아군 야필패. 과학. 뭐지? 설마 용인가? 아닌데? 아, 와드겠다.
아, 나 주문 매듭 구슬 나왔다. 다 죽었어.
예언자의 구슬이 아니라?
주문 매듭 구슬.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아. 바로 감, 바로 감, 바로 감, 바로 감.
이것이 바로 견제다.
아, 씨, 개밀려나. 아, 빼, 빼줘.
이거 뭐지? 이 반짝반짝거리는 거?
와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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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우리 전쟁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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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차피 못 잡아.
괜찮아?
들어가라.
어?
못 들어가네. 못, 빼, 빼, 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가 없어, 이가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지? 저 와드 좀 박아줄래, 저기?
어, 위에?
뭐야?
용 있네? 와, 뭐야, 있네. 박아.
응? 왜 저래, 야수?
용 먹었잖아. 용 먹었으니까 빼란 소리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와드 찍으러 간 건데?
오해 있지, 오해.
방해하는 녀석은 봐주지 않겠다.
어, 미안.
니가 그걸 왜 먹어?
미안해, 미안해, 자동 공격 켜졌어.
아,
미안해. 어, 위에 있다. 어?
설마 끌리나?
아씨, 다 못 봐요, 다 못 봐라.
으아, 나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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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어? 이거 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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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각.
못 나와, 여기서. 버려, 버려. 저거 버렸어야 돼, 진짜.
무슨 킬가? 나한테 그런 거야?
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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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각.
뭔 킬가? 네가 죽는 킬가?
너무 잘하고.
대본 내꺼. 어우, 쉣.
그래, 먹어.
뭐야 이거.
근데 형까지 죽으면, 어? 뭐지, 저?
뭐지?
아, 거리가 거기까지 안 돼, 궁이.
너 와드 없잖아. 너 없잖아 이거. 뭐야? 이 새끼들, 어?
부족한 자 누구나는
감히 악마 앞에서 모하마도 다. 팩트, 악마 애들 중에서 제일 약함. <laughs>
제일 센 애가 누구지? 악마 중에?
아트록스.
아, 아트.
아니, 아니지, 아니지.
이름이 기억 아니야?
이 땅들이 용들에게 바쳐질 수는 없지.
다리우스라고 있어. 저 피해 악마라고.
아, 그런 개 쓰레기 같은 놈.
그들의 것이다.
도대체 걔는 도끼 다르키님. <laughs> 솔직히 피해 왜 하냐고.
도끼에 침 발란, 아, 도끼.
아니, 도끼 형태 다르키라니까. 나 또 있는데 도끼라고 없겠냐? 알고 보면 사실 이게 다르킨인 거야. 아직 진화 전이라서.
다 죽여도 그만이지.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걸.
현재 악마 중에서 제일 센 애가 누구지?
어, 내 생각.
아, 역시 악트로스인가?
다녀왔어.
구, 엉, 구, 뭐,
앨리스가
어, 뭐야, 씨.
가자.
악마가? 너 그거 왜 거기다 놓냐?
잘못 났어.
너 렌즈 사라?
빠르게, 빠르게. 뭐라고?
렌즈.
렌즈 사라고?
어.
알았어.
그리고 핑화 좀 사서 깎고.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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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어, 여기 있네.
음. 아, 계속 핑하를 계속 깜깜깜.
오지마. 와드 바꿔 와라.
와드가 없어. 아, 하나 있구나.
내가 말로 충분히 못 것 같나.
없을 리가 없잖아.
난 충분히 노력했다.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지. 뭐지?
지?
어?
아, 씨.
오야, 잘하긴 잘한다.
와, 안 죽어.
잘하긴 잘한다. 저걸 끄네.
개따단.
끊기네. 저 걸어가는 판정.
근데 얘도 기절, 이 쓸 때 기절 걸리면 그냥 무시하고 쭉 가.
기절을 못 걸리잖아, 니가. 니가 기절을 못 걸리잖아.
아니,
기절이 아니라 도발 아니야, 그거?
아, 뒤집어졌네, 씨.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나. 내가 기절 걸렸을 때 그냥 무시하고 간다고.
그래? 기절을 무시하네, 그래.
응.
야, 니 없는데 왜 때렸냐?
어? 나 방금 아까 있었는데?
아, 진짜.
아, 아, 내 패시브.
아, 진짜. 아, 내 대포.
간다, 간다. 아, 그냥 싸워도 돼.
날 두려워하는 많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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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안 와. 너무 미니언이 없어.
멍청이들이라 고마워해야 하나.
안 와. 미니언 봐봐. 미니언 이제 옴. 아, 쟤 대포 두 개나 먹었어. 어이없네.
패시브가 거기서도 발동될지 몰랐어.
대장부는 충성을 다하긴 마련.
끌어봐.
견제! 이거 뭐, 아, 뭐야.
견제라고 하기엔 아무도 안 맞았는데. 아니, 이거 신드라라 가지고 가까이 가서 밀쳐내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쓰레쉬도 밀쳐내잖아.
어.
다이브 한번 해봐?
다이브? 안 돼.
응.
이런 아름다운
내가 한번 가볼게.
밀쳐내기 두 명이 있어.
인간들이 나.
나 더블 있잖아. 뚫으면 돼.
대포 먹어. 야, 없어.
남자 아니야, 남자.
남자 기절돼서 죽는 꼬라지가 보이는데 괜찮은 거냐?
나 개남자. 어, <laughs> 뭐, 당황스럽게 말하네, 참.
무대 선한데?
오, 씨발.
오씨 깜짝이야 이씨.
뒤질 뻔했네. <laughs> 뒤질 뻔했네. 어,
아, 니 죽길래 아, 니 맞을 동안 내가 때려야지 했는데 내가 맞을 뻔했네. 이제 피해가지고.
내 인내심을
피해야지.
잡았다.
어, 안 돼.
뭐해?
미니언에 정신 팔렸어.
여기 와드 좀, 여기 와드 좀, 여기 누가 와드 좀.
아,
저기 어떻게 와드를 깔아.
거기 와도 어떻게 막.
여기다 와드 좀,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와드 좀.
자,
어, 끝, 끝, 끝.
어, 됐다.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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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안돼 안돼 안돼.
야, 야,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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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부쉈어 부쉈어 부쉈어
전선에서
어?
부쉈다고 새끼야.
좋은데?
뛰어, 뛰어, 개 뛰어,
걸렸는데?
뭐라도 말이야.
뛰어.
킬 주지 마라.
아유 씨.
이거나 민자, 이거나 민자. 아, 이게.
아, 잠깐, 나 발동됐어. 아, 진짜 마법.
너 바보지.
아니, 나의 마법사 빨리 처리해줘.
아무튼.
뭘 빨리 처리해줘.
아, 이게 또 후손이 위해서 내가 또 이게 다 뭔
네가 알아서 잘 먹어.
난
뜻인지 알지?
된다 했지, 이 새끼야.
철거란다. 난 철거란다.
어, 미니언까지 먹어? 아, 나 던짐.
아, 이거
아.
아, 아, 야, top 가자.
보답해야지, 보답해줘야지, 보답.
야, top 가자.
저리 가!
어, 이거 안 통했어, 난.
미드 도와주려고. 미드 죽여, 미드 죽이러 가자.
그걸 왜 터트려, 미친놈아.
야, 미드.
우리 간다고 다 알려줄 셈이냐?
와드. 와드 여기 있잖아.
전
야, 내가 포탑 다 가지고 있다!
아,
이런 어시도 안 주는 게.
형, 뒤에 뭐가 있어. 왜 뭐가 있어? 뭐가 있었어.
뭔지 모르겠는데.
신드라가 있어.
뭐함, 쟤?
뭐야, 너.
뭐냐?
바이 모임?
뭐냐, 너?
아니요?
<laughs> 도망 못 갔죠?
아니, 좀 어시 좀 주세요.
도망 못 갔죠?
희생의
한 개도 안 주고.
디롱 문명 6가 공짜네? 어, 공짜인데 난 할 수가 없어. 하면 밤새도록 문병할까봐 안 해. 앞으로도 안 할 거고, 계속 안 할 거고. 하는 순간 세계지도 펼쳐놓고, 아메리카 대륙 골라가지고 위랑 아래랑 막지 이러면서. 막판이냐고. 한 판, 한두 판 더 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형님들.
존나 꿋꿋이 밀죠?
피부 계시죠? 피부 계시죠? 잠시만요.
깼어!
어, 버려, 버려.
형님들, 형님들, 안녕하세요. 먼저
왜 내가 걸리냐? 친구, 왜 내가 걸려? 이 개자식들아. 아,
아주 좋았어.
오래된 상처
네, 아유,
쟤들
저거.
잘못 들었습니다.
뭐하냐.
깨우침이지.
돈이나 사러 가야지.
뭐야, 누구셔? 누구 오셨지? 누구세요?
아, 진짜 블라디미르. 왜 왔냐, 내 쪽으로.
니 쪽으로 와야지. 살 곳이 그쪽밖에 없는데.
<laughs> 내가 어떻게 살려줘.
아니, 가는 길이 야 우리 쪽으로 가는 거잖아.
여기로 가지, 그냥.
아, 너 이제 RP만 알아서 가셨.
진짜.
RPG만 한다 그러지 않았나?
저 친구 RPG만 한다네.
빨리 RPG만 한다면 쳐줘 누가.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 노트북 키보드를 안 돼.
RP, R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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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G만 한다며.
나둥굴고 있어. 어떻게
<laughs> 어, 걸렸다. 아, 안 오네. 에이.
아이씨.
안 맞았지로. 멍청이.
야스오 피업 왜 저래?
아,
은사로
뭐가 길래?
이,
거듭나지.
지금은
미드 밀자. 아, 미드 여기 포탑 밀까?
알았어.
미드 이미 다 밀었어.
나도 한 바퀴 내볼게.
그러던가.
그러다 죽으면 알지?
내가 왜 죽어?
무릎 꿇어라.
형이 케이리오.
나이스. 무적. 아, 뭐야, 기절 뭔데 이거.
아씨. 어! 형님들 죄송합니다. 2대1은 잘 못해요.
보호막. 거기로 다 간다 이제.
대의를 위해 희생은 불가피하지.
아니. 이쪽으로 다 오나 혹시? 그렇네. 뭐 그러면 빠지면 되지.
왜 저래?
죄송합니다.
미쳤나.
정의롭고 정의로운 갈리오라 불러라.
응.
이미 예상하고 있는 아무
아파. 아니, 피흡 좀 하자.
오케이. 내가 먹어.
피흡 좀 하자, 피흡. 아, 피흡 개 좋아. 아, 쉣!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제발, 빨리 잡아라.
이 새끼는 킬딸 오지네.
잡아줄게, 잡아줄게,
와. 아, 블라디 킬딸.
끈 건 난데.
잡아줄게, 잡아줄게.
두 발 건 건 난데.
다 잡아줄게, 다 잡아줄게. 아, 아니야, 저건 아닌 것 같아.
포탄 맞아주면 좀 해준다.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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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개새끼야. 오 새끼야.
오, 오. 아름다운 그림이시.
넌 일로와. 어딜 먹으려고 새끼야.
<laughs>
이 새끼 먹으려 했어 분명.
아, 진짜 블라디 킬딸 너무 좋네.
형, 내가 먹었어!
어?
너 2킬이나 먹었어.
내가 먹었어!
뭐가 달라질 것 같나?
니가 먹었네?
오!
아 개새끼 저거.
진짜.
<laughs>
아, 쓰레기야.
아
킬딸 너무 좋.
개새끼. 나 계속 킬딸만 당하네. 저 새끼 킬하고. 아 킬딸만 오지게 당해요 미친.
형 킬딸 몇 개 당했지?
몰라. 어씨만 보면 알겠지. 뭐야 응답하지가 않는데. 한 판만 해. 잘 안 온다고? 누가 안 와? 밥 먹고 온다 했는데 누가 안 와? 까불어 죽겠어는 누구야?
형, 몰라. 예?
아는 스트리머?
난 배추. 형, 나 가야 돼.
꺼져 그럼.
울어. 응.
그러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는 스트리머가 8시에 온다면서 안 온다고? 뭐 안 올 수도 있지. 그래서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이 싸가지 없는.
아, 어. 개빡치네. 어? 제이스 한다고? 아이, 싸발. 아, 제이스 근데 똥챔 됐는데. 근데 제이스, 솔직히 제이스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솔직히 제이스 안 하는 게 낫다니까. 그게 너무 만화 존망 게임, 만화 그거야. 존망이야. 이틀 만에 60점 떨궜다고? 나 하루 만에 60점 떨군 적 있어요. 60점 떨구는 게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어, 그거 맞아. 그건 원래 맞는 거지.
내가 왔다.
국물이지, 국물.
뭐야, 은호는 간다 그랬으면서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바텀에 14,
왜?
뭐라고?
은호 있잖아 안에.
어. 뭐야? 왜 있어? 내보내.
방장 내보내. 네, 알겠습니다. 가자.
우선.
가서 쳐. 가서 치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나의 빠른 손과 나의 컴퓨터로.
내가 원딜이다. 그 원딜씨, 예. 예. 다른 거 해줘.
아, 한 번 더 조져볼까?
자, 이번 판 bottom 조졌다.
어우, 씨! 그걸 한다.
어. <laughs> 그치? 어.
뭐야, 픽한 거 아니지? 아,
타세기보단 낫지. 파이크가 잔 끈다는 가정하에 원딜 타릭도 괜찮은데.
나 해야 되겠다.
와, 카밀이네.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
네가 못 보는 힘,
요즘 카메라 하는 사람 있어? 아,
여기 있잖아.
그것이 진짜 공포다.
챌린저 1, 2분 하신다. 챌린저 1, 2분.
그분은 제외지.
어, 트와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
그분들은 제외지.
<laughs> 그, 트런들로 어떻게 가는지 이해가 안 된다, 근데.